며칠 전부터 겉절이가 먹고 싶어가지고 알배추를 손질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양이 너무너무너무 많네요. 저 알배추 한 개 사려다가 너무 조그만해 보여가지고 하나 더 산 거거든요. 근데 감당할 수 없어. 너무 많아. 결국 더 큰 통에 옮겨 담았고 소금 넣었고 1시간 정도 절여줄게요. 엄마가 집에 잠깐 왔는데 물을 그렇게 많이 넣는 게 아니라고 해가지고 엄마가 버려줬습니다.
얼마나 풍요로운 갯벌인지 바지락 투구인 저도 이렇게 살살 긁기만 해도 여기요? 네. 원래요?
완성!